뇌의 지도는 무엇인가? 뇌 지도, 뇌 배선도는 유전과 경험으로 생성된다. 뇌 배선이 잘못되면 조현병, 자폐증 등 뇌질환을 앓게 된다. fMRI 기능 자기공명장치와 PET 양전자 방출 단층 사진 등의 영상 장비 발달로 뇌지도가 완성되고 있다. 뇌의 본질은 1천억 개의 뉴런 신경세포가 아니라 150조 개의 연결 시냅스이다. 뇌는 특정 영역이 특정 기능을 행사하는 게 아니라 서로 광범위하게 연결돼 있다. 뇌의 가소성은 뇌의 일부가 망가져도 다른 부분이 이를 대체 가능한 것이다. 전체를 보는 구글의 위성지도와 세부적인 곳을 보는 정원지도 작성이 진행 중이다. 뇌가 추구하는 패턴은 무엇인가? 의미의 탐색은 인간의 타고난 특성이며 정보의 패턴화를 통해 일어난다. 뇌의 의미 탐색 능력은 자동화되어 있고 탁월하다. 이는 생존을 위한 기본 기능이다. 뇌는 낯선 것, 새로운 것을 추적하고 집중하고 판단하고 대응한다. 뇌는 의미 있는 것만 집중하고 저장한다. 쉽고 재미있는 수업보다는 도전적이고 의미 있는 수업이 더 좋다. 의미 있는 학습과 지도가 필요하다. 패턴은 많은 정보의 공통의 특징을 갖는 일정한 형태, 유형, 양식이다. 정보를 의미 있게 조직화하고 범주화하는 것이다. 인간은 패턴을 감지하는 타고난 능력을 갖고 있는데 이는 생존의 문제와 직결된다. 인간은 축적된 패턴을 기반으로 포식자, 독성식물을 인식하고 구름 패턴을 보고 비가 올지를 예측하고 계절 패턴을 보고 농사를 짓고 별의 패턴을 보고 항해를 한다. 패턴 인식은 외감 외부 정보로부터 패턴을 탐지하고 이해하고 행동하는 것이다. 뇌의 높은 유연성은 모양, 크기, 색상이 달라도 공통적인 특징인 패턴을 정확히 읽어낸다. 패턴의 놀라운 힘은 세상을 이해하고 예측할 수 있는 규칙을 제공한다. 패턴 인식은 기억과 학습 효율을 높여준다.